밟아. 이건 아니잖아.
도련씨, 이것만은 양보 못해요.
역시 최고의 과일은 오렌지라고.
소리예요. 역시 메론이 최고의 과일이죠.
이런 식이면은 결판이 안 나겠어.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결정을 하는 거다.
좋습니다. 그렇게 하시죠.
그러면 먼저 이 녀석에게 걸어보지. 여보세요?
어, 형, 웬일로 연락했대? 근데 왜 이렇게 진지해?
아주 중대한 사항이 있다.
엥? 나니?
그건 오렌지가 최고의 과일인지 메론이 최고의 과일인지에 대한 거다.
도대체 어떤 부분이 중요한 건진 모르겠지만, 난 일단 사과?
알았어. 고마워.
오케이, 수고.
이번은 무승부로 하죠.
역시 우리의 방식대로 해야 되는 건가?
우리의 방식이라면?
당연히 그거지. 변신이다!
승부인가요? 좋습니다. 그 도전 받아들이죠.
가면라이더로 변신하라고!
승부인가요? 좋습니다. 그 도전 받아들이죠.
변신!
변신!
오렌지 아ームズ花道オンステージ。メロンアームズ天下ごめん。
<laughs> 오늘은 녀석이 가이무의 힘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 녀석들을 개발했지. <laughs> 너희들은 이제 가이무의 힘을 해방해야만 할 거다. 어? 아니, 일도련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다! 으아! 좋은 싸움이었다. 밟아.
역시 도련씨를 따라가긴 아직 멀었군요. 근데 이것들 어떻게 치우죠?
꺼낸 김에 배포할까?